그래도 인생은 감동의 오인숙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 새해가 오면 우리들은 365일의 오늘을 선물로 받게 되지요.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오늘을 살아내는 일은 어찌 보면 삶의 신비이고 은혜가 아닐까요? 주어진 오늘의 시간 관리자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요. 인생이란 오늘이라는 시간들로 구성되어 있기에 인생을 사랑한다면 오늘을 사랑해야 하는 게 아닐까요? 루이스 빈스톡 박사의 말이 생각나네요. 우리는 항상 만일, 만일, 내일, 내일, 내일 한다. 그러나 오늘처럼 소중한 것은 없다. 어제는 이미 흘러가 버렸기 때문에 다시 돌이킬 수 없고 내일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다. 오직 오늘만이 우리의 시간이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이 가족을 사랑할 시간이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이 열심히 일할 시간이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성공을 위한 시간이다. 우리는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짐을 지고 그것에 짓눌려 오늘을 낭비해버리거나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으로 오늘을 소홀히 하기도 하죠. 만일 이러했었다면 더 행복했을 텐데, 만일 어제의 그 일이 없었더라면 더 행복했을 텐데 라고 하거나 내일 행복해지리라 하는 거죠. 그러나 내일을 위한 준비는 오늘을 열심히 사는 게 아닐까요? 약간 으스스한 이야기가 있어요. 마귀들이 세상을 무너뜨릴 방법을 토론했다고 해요. 엄청나게 못된 의견들이 마구 나왔겠죠. 그런데 한 마귀가 엉뚱한 소리를 해서 마귀들을 어리둥절하게 했대요. 나는 인간들에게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용감하게 잘 살라고 용기를 북돋아 주겠다라고 했던 거예요. 마귀들 간에 야유가 터져 나왔죠. 그러나 그 마귀는 태연하게 말을 이어갔어요. 그러나 서두를 필요가 없다. 오늘 하지 말고 내일 하면 된다고 말하겠다. 그 마귀가 가장 큰 박수를 받았다는군요. 자, 새해에는 마귀에게 속지 말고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할 것 같지 않나요? 오늘이라는 귀한 선물이 빛날 수 있도록 말이죠.